자, 이번엔 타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타원, ellipse라고 하고요. 타원의 정의는 두 초점 F1과 F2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한, 즉 요 그림 7번에 보시면 타원 위에 한 점을 P, x, y라고 할 때 그러니까 초점 F1에서 P까지 거리와 초점 F2에서 P까지 거리의 이 두 가지 합이 일정한 이 점들의 집합을 타원이라고 합니다. 자, 그렇게 되고 저희가 고등학교 때 익히 봐온 것처럼 이런 형태로 타원의 방정식이 표현이 되죠. 그리고 초점은 c, 0과 마이너스 c, 0이 됩니다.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식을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정의에 따라서 이 P 점들의 집합을 한번 구해봐야 되는데요. P라는 점은 P에서 F1까지 거리와 P에서 F2까지 거리 합이 일정한데 그 일정한 값을 2a라고 해보겠습니다. A는 상수고요. 자, 그러면 이 거리를 P에서 F1까지 거리는 x 더하기 여기 마이너스 c니까 플러스 c 제곱 더하기 y제곱이고 P에서 F2까지 거리는 x 마이너스 c의 제곱 y제곱이 되죠. 이게 2a라고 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좀 정리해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해보죠. X 빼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요 좌변에 여기 요 루트를 오른쪽으로 한번 넘겨 보겠습니다. 빼기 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 양변을 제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x 빼기 c의 제곱, 바로 제곱을 풀어보죠. X제곱 빼기 2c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좌변이 되고, 우변을 제곱하면 4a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a의 루트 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남고, 이제 이번에 루트의 제곱이고 바로 전개를 해버리면 2cx c의 제곱 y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상세를 해보죠. X제곱 y제곱 c의 제곱 그리고 남는 것들을 정리를 해보면 예, 상쇄될 거 다 상쇄됐죠. 자, 그러면 요거를 루트가 있는 요 항을 좌변으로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4a에 루트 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되고요. 우변에 남은 거는 요거 4a 제곱이 남고, 그리고 마이너스 2cx를 우변으로 넘기면 2cx가 또 있으니까 4cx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정리가 되고 4로 다 약분할 수가 있네요. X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a제곱 더하기 cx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서 또 한 번 제곱을 더 해보면 양변을 a제곱에 x제곱 더하기 2cx 더하기 c제곱 y제곱이 되고, a 4제곱 그리고 2a제곱 cx 더하기 c제곱 x제곱 이렇게 되네요. 자, 여기서 a제곱 x제곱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2a제곱 cx 더하기 a제곱 c제곱 a제곱 y제곱이 a 4제곱 2acx c제곱 x제곱이 되네요. 자, 이제 상쇄되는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없어지고요. 또 없어질 게 없죠. 정리를 다시 해보면, 자, a제곱 빼기 c제곱이 x제곱으로 요 항이 있고요. 그리고 a제곱 y제곱 요 항이 있고요. 그리고 우변에 a 4제곱 그리고 a제곱 c제곱을 우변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 뭐 a제곱으로 묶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우선 여기서 좀 편하게 해보기 위해서 b제곱을 a제곱 빼기 c제곱으로 한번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앞이 b제곱이 되고 더하기 a제곱 y제곱이 되고 이 부분을 b제곱으로 치환한 거죠. 자, 이제 다 왔네요. 따라서 양변을 a제곱 b제곱으로 나누면 a제곱분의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은 1이라는 우리가 흔히 많이 봐왔던 타원의 방정식이 됐습니다. 자, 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많이 외웠죠. 초점의 제곱은 장축의 절편의 제곱에서 단축의 절편의 제곱을 빼면 이 초점의 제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구했는데요. 저희가 다시 한번 정리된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죠. 이 식으로부터 x절편이라는 것은 y에 0을 집어넣으면 되는 것이죠. Y에 0을 집어넣으면 a제곱 x제곱은 1이 되어서, 즉 x는 플러스 마이너스 a가 여기 a와 마이너스 a가 x절편입니다. 즉 a, 0, 마이너스 a, 0이 x축과 만나는 절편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x에 0을 집어넣으면 b제곱은 이렇게 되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b가 돼서 0, b, 0, 마이너스 b가 y축과 만나는 절편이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 위에서 본 바와 같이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여기서는 편의상 a가 b보다 더 큰 x축이 장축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요. 초점을 F라고 한다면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 콤마 0, 또 하나는 마이너스 루트 a제곱 빼기 b제곱 콤마 0, 두 개의 초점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편하게 c, 0, 마이너스 c, 0. 여기서 특별한 경우로 a와 b가 같고 이게 바로 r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 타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라는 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그렇겠죠? 그럼 초점은 바로 이 경우에 특수한 경우에 초점은 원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타원인데 장축이 y축인 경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고등학교 배울 때는 이렇게 장축이 y축인 경우를 따로 쓰진 않았죠. 똑같이 한 가지의 도형의 방정식을 써서 아까처럼 a가 b보다 큰, 그러니까 x축이 장축이면 초점이 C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 그러니까 장축의 절편, x절편, 단축의 이제 절편, 이런 식으로 해서 초점의 x좌표인 c를 구한 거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도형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AB를 바꾸지 않고 이제 B가 A보다 큰 경우에 그 경우에 C제곱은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죠. 네. 그래서 여기 이 책에서는 아예 AB 문자 자체를 바꿔버리고 대소를 그대로 앞에 식과 이제 똑같이 놔둔 다음에 요거를 위치를 아예 바꿔버리는 형식으로 장축과 단축이 변할 때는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데 사실 이게 더 헷갈립니다. 저희는 고등학교 때 이렇게 배웠으니까요. 자, 그럼 뭐 이미 잘 아시는 부분이고 이제 예제 2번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 2번 그래프를 그리고 sketch the graph, 그래프를 그리고 이 방정식, 타원의 방정식의 초점을 찾아라. 아, 예, 초점, 포커스의 복수형이죠. foci라고 발음을 하나요? 자, 찾아보겠습니다. 양변에 144를 나누면 이 방정식이 16분의 x제곱 더하기 9분의 y제곱이 되고 1이 되네요. 그리고 초점의 제곱은 장축의 절편 16 빼기 9 이런 식이죠. 그러면 7이 되고 따라서 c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고 지금 장축이 x축이죠. 그러니까 첫 번째 초점은 루트 7,0 그리고 두 번째 또 다른 초점은 마이너스 루트 7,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림을 그려보아라. 뭐 쉽게 그릴 수 있죠? 간단하게 빨리 그리면 이렇게 마이너스 루트 7,0 루트 7,0을 그리고 자, x a는 플러스 마이너스 4고 b는 플러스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4, 3 있고 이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이런 식의 타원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예제 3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Find the equation of the ellipse. 그러니까 타원의 방정식을 찾아라. 뭐 어떤 조건이 주어졌냐면 초점이 0, 플러스 마이너스 2고 vertices 꼭지점이 0, 플러스 마이너스 3인 이 타원의 방정식을 찾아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일단 약간 시각적으로 그려봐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지금 꼭지점이 0, 플러스 마이너스 2네요. 그러니까 여기 y축의 꼭지점이 있고, 그리고 초점이 있고, y축 초점이 있고, 꼭지점 역시 여기 0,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니까 여기와 여기 장축이 지금 y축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타원이 이런 식으로 길쭉한 타원이 나오겠네요. 자, 요거를 F1, F2라고 한다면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B제곱, Y제곱은 1이라는 타원의 방정식이고, 이번에는 B가 A보다 크겠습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서 꼭지점은 요거 B는 나와 있죠, 이미. B는 B제곱은 바로 9가 되고요. 여기가 0,3이니까 9가 되고, 그러면 요 초점은 0,2니까 C제곱은 바로 4가 됩니다. 따라서 C제곱이라는 것은 B제곱에다가 A제곱을 뺀 거죠. 그러니까 장축의 꼭지점, 단축의 꼭지점이니까 지금 9 빼기 A제곱이 되는 것이고, 따라서 이로부터 A제곱은 9에서 4를 빼니까 5가 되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타원의 방정식은 B제곱은 그러니까 9 Y제곱 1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